자, 17번째 시간은 지질도의 작성과 해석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이제 지질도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요. 두 번째, 지질도에서 그 주향과 경사를 알아내는 방법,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주향과 알아낸 주향과 경사를 이용해서 지질도를 해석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지질도의 종류입니다. 교과서에도 이렇게 또 비슷한 그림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이제 노선 지질도가 먼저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지질도, 가장 이제 우리가 많이 볼 거고요. 뭐 다른 말로는 지질 평면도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질 단면도가 있죠. 그 다음에 지질 주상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지질도가 있는데, 그 위에 있는 요 두 가지는 하늘에서 땅을 내려다본 거, 그러니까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도. 반면에 밑에 있는 두 가지는 이 땅을 이제 위에서 내려다본 게 아니고 그 땅 속의 단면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다본 모습이 위에 있는 노선 지질도, 그 다음에 지질 평면도, 지질도가 되겠고, 요거는 땅을 딱 잘랐다고 가정을 할 때 그 땅 속에 이제 지층이 이렇게 어떻게 기울어져 있는지, 어떤 식으로 쌓여 있는지 그런 모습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 지질 단면도가 됩니다. 지질 주상도는 실제로는 이렇게 지층이 기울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세워서 차곡차곡 쌓여 있는 그림을 그린 거, 요걸 지질 주상도라고 합니다. 요 그림은 우리가 그 지층에 대비할 때 한 번씩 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노선 지질도는 그 특정 이제 지역에 드러난 노두를 관찰해서 그 노두를 기준으로 해서 주향과 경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짝대기하고 짧은 짝대기 튀어나오는 이렇게 요런 기호로 이제 표시를 한 게 이제 주향과 경사를 표시한 건데, 특정 이제 지역, 그러니까 노두가 있는 곳이죠. 그 노두가 있는 지역만 몇 개만 이렇게 골라 이제 관찰한 지역을 이렇게 지도상에 표시를 한 것을 노선 지질도로 합니다. 그래서 이 몇 개의 포인트 지역을 이제 연결을 해서 이제 지층 경계선을 완성한 거죠. 그러니까 지층 경계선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이쪽에 있는 뭐 셰일층, 이쪽에 있는 석회암층의 경계를 그 지도상에 이렇게 이제 모든 범위에 대해서 다 이렇게 선으로 연결해 준 것. 그러니까 이 지질도, 지질 평면도에는 지층 경계선이 완전하게 그려져 있다. 그게 지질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위에 있는 두 가지는 하늘에서 이제 지도를 이제 땅, 그러니까 지도를 이제 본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밑에 있는 이런 그 두 개는 단면을 본 것인데, 여기 있는 지질도를 이용해서 지층 경계선을 이용하게 되면 이 지질도를 이용해서 이런 지층 단면도, 그러니까 지질 단면도를 우리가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도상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건 있는데 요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위에 있는 게 지질도, 지질 평면도가 되는 거고 밑에 있는 게 지질 단면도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하늘에서 본 모습, 지도를 본 모습이고 요거는 요 아래쪽에 있는 이 지질 단면도는 A와 A-를 이렇게 연결한 선을 대해서 땅을 잘랐다고 할 때 그 잘린 단면의 모습을 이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평면이고 이거는 이제 자른 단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 평면을 이용해서 단면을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지금은 이제 이 그림이 이해가 잘 안 될 텐데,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질도, 평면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단면의 모습을 알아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에 이제 지질 평면도에는 뭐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딱 두 가지 선이 있습니다. 보통 점선을 그리는데 등고선이 하나 그려져 있고, 등고선, 각 고도에 맞게 등고선이 쫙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린 선이 뭐냐면 지층의 경계가 되는 지역입니다. 지층 경계선. 예를 들어서 노란색으로 칠한 지역은 예를 들어서 사암이다. 이 지역은 전부 다 사암이 나타난다 라고 한다면 이 분홍색, 이게 무슨 색이지? 하여튼 요렇게 요 색으로 나타난 지역은 예를 들어서 뭐 역암이 나타난다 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 경계를 따라서는 사암과 역암이 서로 이렇게 붙어 있다. 이제 경계가 되는 바로 그런 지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지역은 이 지역을 다 탐사를 하면서 지질조사를 하면서 알아낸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우리가 지층 경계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와 D를 연결하는 선하고 A와 B를 연결하는 선을 주향선이라고 표시를 했죠. 자, 이게 이제 지질도 하늘에서 본 이제 지도의 모습인데 이 지역을 만약에 이렇게 반으로 자른다 그러면 이런 형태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나온지는 우리가 뒤에서 자세히 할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C하고 D를 연결한 걸 주향선이라고 표시를 했죠. 여기서. 자, 이게 이제 단면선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어진 지층의 경계면이 있는데, 지층면이 있는데 그 면상에 C하고 D를 점을 찍었다는 거죠. 요게 바로 C점과 D점입니다. 자, 잘 보면 C점과 D점은 전부 다 500m 등고선 상에 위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같은 고도라는 거죠. 같은 고도. 그래서 같은 고도에 있는 두 점, 즉 뭐냐면 이 지층면에 500m에 해당되는 수평면을 댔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점을 연결한 게 바로 이렇게 연결한 요 선이 바로 주향선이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 AB도 같은 고도로 연결한 두 점을 연결한 것이기 때문에 얘도 주향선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앞에서도 나온 내용이지만 이 주향선은 지층면과 수평면의 교선이라고 했습니다. 수평면은 고도가 같은 점들이 모인 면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고도가 같은 C점, D점 둘 다 500m 면상에 있는, 그래서 C점과 D점을 연결한 것도 역시 주향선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좀 그림이 좀 어색하지만 한번 볼게요. 자, 파란색 기울어져 있긴 한데 어떤 뭐 조건에서 이렇게 쌓여 있는 퇴적층이라고 합시다. 퇴적층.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위에 또 다른 층이 이렇게 쌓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층 경계면은 어디가 되냐면 바로 이 파란색과 노란색 사이에 있는 빨간 면이 바로 지층의 경계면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만약에 이제 이게 큰 땅덩어리고 그 땅 위에 요렇게, 그러니까 파란색 지층과 노란색 지층 요렇게 드러나 있다고 합시다. 이게 산처럼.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하늘에서 내려다보게 되면 뭐를 볼 수 있냐면 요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요 경계. 그래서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 있죠. 요거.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이제 드러난 지층의 경계면이 되는 겁니다. 이 노란색 지층이 있는 경우에는 이 속에 있는 빨간 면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 경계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산을 다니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모습을 우리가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다본다고 하면은 요 테두리에 있는 빨간 선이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그죠? 그것을 우리가 지도상에 그린 게 바로 요 빨간색에 해당되는 지층 경계선이 됩니다. 자, 지층 경계선. 만약에 이제 요 그림에서 요 색깔이 칠해진 부분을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 면을 만약에 우리가 통째로 드러낼 수 있다 그러면 이 속에 보이는 빨간 면이 이렇게 다 드러나게 되겠죠. 그렇죠? 자, 앞에서 나온 그림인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다시 보면 주향선, 그러니까 주향이라고 하는 건 방향인데 그 방향을 나타내는 선이 바로 주향선이 되는 거죠. 자, 지층면과 수평면의 교선이 바로 주향선입니다. 그게 가리키는 방향이 주향이 되는 거고요. 자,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기울어진 잔디가 있는 지층면이 있는데 이 지층면의 주향선을 어떻게 그리냐라고 했을 때는 수평면을 댄다 그랬죠. 수평면. 그리고 이 초록색 잔디가 있는 지층면하고 이 수평면, 빨간 면 사이 요 교선, 여기가 바로 주향선이 이제 되는 곳입니다. 주향선. 자, 그런데 수평면을 댔다는 거는 뭐냐면 이 수평면상에 있는 모든 점들은 다 같은 고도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주향선을 그릴 때 수평면을 대지 않고 그냥 이 주향선상에 있는, 그러니까 지층면상에 있는, 지층의 면상에 있는 고도가 같은 두 점을 찾아서 그 두 점을 연결해도 바로 주향선이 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층면에서 고도가 같은 두 점을 찾아가지고 그 두 점을 연결하게 되면 그것도 역시 주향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선생님이 이렇게 손으로 그렸는데 그림이 좀 어색해도 잘 한번 봐주세요. 자, 이렇게 기울어진, 그러니까 요 A라고 하는 지층면하고 B라고 하는 지층면이 있다고 합시다. 얘는 원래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인 건데, 수평으로 쌓인 건데, 어떤 원인 때문에 이렇게 땅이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고 얘가 이제 산 모양으로 이렇게 깎여 나간 것입니다. 위쪽 부분이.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남은 겁니다. 여기가 A 지층이 있는 곳이고 여기가 B 지층이 있는 곳입니다.
자, 이 모습을 만약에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다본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일 거냐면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아래쪽에 있는 그림처럼. 연필로 그린 요거는 뭐냐면 이 산 지형의 등고선을 나타낸 겁니다. 등고선. 그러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 100m다. 여기 200m가 되는 거고, 요 꼭대기는 300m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 빨간색으로 그린 요거는 뭐냐면 요 두 지층의 경계면상인 요 라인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여기에 바로 지층 경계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땅덩어리가 A 지층이고 이쪽에 있는 게 B 지층이 되는 거죠. 자, 지층의 경계면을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자, 우리가 주향과 경사를 측정한다는 거는 요 빨간 면상에서 우리가 주향과 경사를 이제 측정한다는 겁니다. 자, 빨간 면상에서 주향과 경사를 알아낼 수가 있다. 자, 그런 얘기인데, 자, 그러면 요 그림에다가 주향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주향선. 아까 뭐라고 했냐면 지층의 경계면, 지층면에서 고도가 같은 두 점을 연결하게 되면 그게 바로 주향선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수평면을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면상에서 고도가 같은 점, 요 점, 요 점, 이게 둘 다 고도 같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두 점을 쫙 연결하게 되면 그게 바로 주향선이 되는 거죠. 주향선. 자, 요거를 이 지도상에다 그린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그림상에서 지도가 같은, 그러니까 고도가 같은 두 점을 그으면 되는, 이제 찾으면 되는 거죠. 어디 이 지층 경계 면상에서, 이 지층 경계 면상에서 고도가 같은 두 점. 그러니까 요 라인이 바로 고도가 같은 등고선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요 점하고 요 점이 바로 지층 경계선 상에서 고도가 같은 두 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점을 딱 찍고 요걸 딱 연결하게 되면 요 빨간색 선이 바로 주향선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 방향이 예를 들어 원래 지도상에서는 바로 위가 이제 북쪽이긴 한데 요 방향이 만약에 진북 방향이다 라고 하면은 요 사이 요각이 바로 주향에 해당되는 거죠. 만약에 동쪽으로 갔으니까 뭐 예를 들어 뭐 10도 갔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지역의 주향선은 주향은 북쪽을 기준으로 해서 10도 돌아갔어. 어디로 돌아갔냐면 동쪽으로 갔어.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주향선은 고도가 같은 두 점을 연결하는 건데 이 지층 면상에서, 이 지질도에서는 지층 경계선 상에서 고도가 같은 두 점, 요 점하고 요 점, 요게 바로 고도가 같은 등고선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 점과 요 점을 찾아서 두 점을 연결해 주면 바로 그게 주향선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좀 새로운 지질도에서 다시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A 지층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쪽에 좀 진한 부분이 B 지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선이 이렇게 두 개가 그려져 있는데 주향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주향선은 뭐라 그랬냐면 고도가 같은 두 점, 그러니까 지층 경계선, 그러니까 이렇게 실선으로 그려진 요렇게 휘어진 지층 경계선 상에서 고도가 같은 두 점, 요 점과 요 점, 여기가 다 500m에 해당되는 등고선이기 때문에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한 요 선이 바로 주향선이 됩니다. 자, 이 주향선은 500m 고도에 해당되는 주향선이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400m에 해당되는 점하고 여기 400m 되는 점 두 개를 찍을 수가 있는 거죠. 요것도 연결하게 되면 똑같은 주향선이 됩니다. 자, 하지만 이 주향선은 400m 고도에 있는 주향선이 되는 거죠. 뭐 결국은 주향이 똑같다면 뭐 여기 주향선이나 여기 주향선이 가리키는 주향은 똑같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이제 오늘의 이제 주된 내용인데요. 이 위에 있는 지층 평면도, 그러니까 지질 평면도, 지질도를 가지고 단면, 그러니까 지질 단면도를 그리는 거를 해볼 겁니다. 자, 먼저 그 빨간 선을 그은 거는 이 X하고 Y라고 합시다. Y. 여기에 대해서 빨간 선에 대해서 이 땅을 잘랐을 때 그 자른 단면의 모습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 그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을 알고 있으면, 지질 평면도를 갖고 있으면 지질 단면도를 그릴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지형을 먼저 그려야 됩니다. 지형. 자, 보시면 등고선이 여기 500까지 써 있지만 여기는 더 높아지니까 600이고 얘는 700이 됩니다. 700. 그래서 이렇게 단면을 그리기 위해서 300m부터 700m까지 표시를 했습니다. 점선은 다 같은 고도를 연결한 선들이 되는 거고요. 자, 우리가 이제 빨간 선에 대해서 우리가 단면을 그릴 거기 때문에 요 선상에서 먼저 해당되는 고도를 먼저 그려줍니다. 여기는 바로 고도가 400m인 거죠. 400m. 그래서 요 점은 바로 400m 여기다 표시를 하고요. 요 점. 그 다음에 또 등고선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요거는 어디에 있냐면 500m에 해당됩니다. 500m. 그래서 여기다가 500m 표시를 하고, 그죠? 여기 500. 네, 여기는 600. 그리고 요 지점은 700이 됩니다. 그러면 대략 이 선들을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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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연결하게 되면 대략 이런 식의 지형이 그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빨간 선을 따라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하게 되면 점점 산을 올라가는, 그치? 이쪽이 높은, 왼쪽이 높은 그런 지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굵은 실선은 바로 이 지역의 지형, 그러니까 겉모습을 그린 겁니다. 겉모습. 자, 그 다음에 이제 속에 있는 모습을 그릴 건데요. 이제 주향선을 이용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자, 아까 얘기했는데, 자, 이 파란 선은 뭐냐면 지층 경계선 상에서 고도가 500m인 점하고 또 500m인 두 점을 서로 연결한 주향선이 됩니다. 주향선. 자, 이 파란색 주향선의 고도가 바로 500m에 해당됩니다. 500m.
자, 녹색도 역시 주향선인데 이 녹색은 고도가 점이 400m인 점하고 고도가 400m인 점을 연결했기 때문에 이 녹색 선은 고도가 400에 해당됩니다. 400m. 자, 그러면 이 파란색 선은 고도가 어디라 그랬냐면 500m짜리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이 녹색 주향선은 고도가 400이라 그랬죠. 400. 그러니까 그대로 내려오면 400까지 내려오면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자, 이게 뭐냐면 지층의 경계 면상에 그려진 주향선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빨간 선상에서 이 A지층하고 B지층의 경계가 시작되는 부분이 바로 요 지점이죠. 그죠? 여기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여기. 이건 실제 고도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이 바로 A지층과 B지층의 경계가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선을 그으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큰 땅덩어리가 바로 A지층에 해당되는 거고, 이쪽에 있는 위에 있는 여기 좀 좁은 부분 여기가 바로 B지층에 해당됩니다. 그렇죠. 첫 번째는 등고선을 이용해서 지형을 그렸고, 두 번째는 주향선을 이용해서 땅 속에서의 지층의 경계면을 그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수평으로 이렇게 쌓이는 지층이 아니고 좀 지층면이 기울어져 있는 경사진 지층이 나타나는 것이고, 이 경사면 중에서 아래쪽에 있는 게 A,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게 B가 됩니다. B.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층의 단면을 알아낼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층이 하나 더 있는 건데요. 자, 먼저 첫 번째 뭘 한다고 그랬냐면 지형을 그립니다. 지형. 여기가 X고 여기가 Y라고 합시다. 그러면 XY를 잘랐을 때 그때 단면에 나타나는 지층의 모습, 단면의 모습을 그리는 것입니다. 자, 먼저 지형을 그립니다. 지형. 자, 먼저 여기 이 XY를 있는 선상에서 등고선 만나는 부분 여기 요 점이죠. 요거는 고도가 400m니까 쭉 내려오는 거죠. 400까지. 요 지점은 얼마냐면 300, 아니 500이구나. 자, 500까지 내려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이 높고 왼쪽이 낮은 이런 지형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속의 모습. 속의 모습을 그릴 때는 주향선을 이용합니다. 주향선. 자, 먼저 나머지는 지우고요. 자, 먼저 파란색 주향선을 그렸습니다. 자, 요 주향선은 뭐냐면 B지층하고 C지층 사이의 경계면상에 있는 주향선입니다. 자, 고도는 얼마냐면 아까 요게 500m짜리였으니까 여기가 500 고도고 여기 500이죠. 그러면 이 파란색 주향선의 고도가 바로 500m입니다. 그렇죠. 자, 녹색도 그렸는데 녹색은 역시 B하고 C 사이에 있는 지층 경계면상에 있는 주향선인데 얘는 고도가 400, 400을 연결한 거니까 녹색 주향선은 고도가 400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내려볼게요. 얘는 고도가 500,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리는 거죠. 얘는 고도가 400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층 경계 면상에 있는 두 선이기 때문에 이 두 선, 요 점과 요 점을 그냥 연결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출발점은 여기가 되는 거죠. 출발점 여기. 그래서 여기서부터 선을 쫙 그리게 되면 이렇게 지층의 경계가 땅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A, B하고 B, A와 B의 경계. 자, 보라색, 자주색인가? 자, 자주색으로 그려진 요 선은 뭐냐면 A, B 사이 지층 경계면상에서 그린 주향선인데 얘의 고도하고 얘의 고도 같다는 거죠. 고도가 얼마냐면 400입니다. 400. 그러면 이 자주색 고도, 주향선의 고도는 400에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여기. 그리고 이쪽에 또 하나 더 그릴 수 있죠. 여기는 출발점이 되는 거고요. 자, 만약에 여기도 그린다고 한다면은 여기 300, 300이 되는 거죠. 이렇게 쭉 있게 되면, 그러면 이 주향선은 바로 300까지니까 쭉 내려오게 되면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맞아 그려도 되는데 일단 출발점과 중간에 어느 한 지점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주향선을 또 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단면의 모습은 대략 다 그렸네요. 자, 요쪽에 있는 지층이 바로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게 바로 B가 되고 제일 끝에 있는 게 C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기울어진 이런 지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울어진 지층이 있을 때 뭐 역전이 없다고 가정할 때는 이제 C가 제일 밑에 있으니까 첫 번째로 만들어진 거고, B가 그 다음에 만들어지고 A가 제일 마지막에 만들어진 지층의 생성 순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그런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층의 그러니까 지질 평면도, 지질도를 이용해서 단면의 모습을 그리는 거. 그림은 되게 다양하게 많으니까 수업 시간에 또 다른 그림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좀 어려운 내용인데요. <laughs> 더 어려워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층의 경사각, 각도를 알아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면을 그리게 되면 이 각도는 쉽게 나오게 됩니다. 자, 아까 방금 우리가 그려본 건데 이렇게 여기가 A 지층이었고 여기가 B였고 여기가 C였죠. 자, 그러면 이 C 지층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요 기울어진 요 각, 요거의 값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내냐, 요 그림에서 요 세타 경사각 요거 값 알아내는 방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주향선을 또 그려야 되는데요. 자, 파란색 주향선은 고도가 500m짜리였죠. 그래서 얘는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바로 500이고요. 자, 또 하나 주향선은 아까 여기 그랬었는데 여기 녹색인데 얘는 역시 BC 사이에 있는 이제 주향선이기 때문에 이 라인, 이 경계면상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고도는 400이니까 얘는 여기 점이 찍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요 파란색 주향선하고 녹색 주향선 간의 높이 차는 바로 요 차이가 되는 거죠. 요 차이. 그죠? 100m가 되는 거죠. 자, 왜냐면 얘는 500m에서 그은 거고 파란색은, 녹색은 400m에서 그은 거기 때문에 얘랑 얘랑의 높이 차이는 100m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요 길이를 알게 되면 내가 알고 싶은 요 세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점선의 길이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도에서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지도. 그러니까 지도상에서 예를 들어 요 길이가 2cm다. 근데 지도의 축척이 뭐 1cm는 뭐 1000m를 얘기해요. 이렇게 그렸어요라고 하는 그 축척이 있죠. 그걸 보게 되면 여기 만약에 이게 2cm다라고 하면은 이제 2000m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점선에 해당되는 길이는 지도상에서 우리가 찾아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길이 알고 요거를 D라고 합시다. D 맞나? 자, 요건 높이니까 H라고 합시다. 그럼 어떤 식이 이제 성립을 하냐면 요런 식이 성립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주향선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하고, 그 다음에 등고선의 높이 차이, 그러니까 주향선 사이의 높이 차이, 그걸 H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경사각 요 세타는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만 알고 있으면 뭐 계산기 이용해서 경사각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직접 계산하는 건 좀 무리가 있습니다. 삼각함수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식으로 구한다는 것은 우리 여러분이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주향선을 이용하면 경사각을 알 수가 있다. 자, 이번에는 지층의 두께를 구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지층의 두께. 지금 A하고 C는 경계가 이제 애매하니까 빼고요. 중간에 끼어있는 B 지층의 두께. 그러니까 두께라고 하는 거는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이렇게 연장한다고 하면은 요 각이 바로 두께가 되는 거죠. 요 선이죠. 요 선. 자, 먼저 앞에서 우리가 이제 이 두께를 알기 위해서는 경사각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아까 경사각은 탄젠트 뭐 세타라고 해서 이렇게 경사각을 알아냈다고 합시다. 먼저. 자, 요 각은 이미 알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자, 두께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역시 이제 주향선을 이용하는 건데, 자, 먼저 B와 C 사이에 있는 주향선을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이 주향선은 고도가 요 400 등고선하고 400 등고선 만나니까 얘는 고도가 400짜리입니다. 여기 지키겠죠. 여기가 400 고도. 자, 이 고도랑 똑같은 주향 경계선인데 이번에는 AB 사이에 있는 주향선을 그립니다. 주향선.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요 파란색. 파란색 역시 경계는 AB 사이 경계지만 고도는 역시 400하고 400입니다. 그럼 얘의 파란색 주향선의 위치는 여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고도가 같은 두 주향선을 그렸습니다. 하나는 BC 사이, 하나는 AB 사이. 자, 그러면 이 두 주향선 사이의 간격, 요 수평거리, 요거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축척을 이용해서. 그렇죠. 자, 내가 알고 싶은 거는 요 두께인데, 이 두께는 여기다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바로 직각.
자, 나는 요 녹색 선의 길이를 알고 싶은 겁니다. 두께. 자, 근데 경사는 요게 세타기 때문에 요게 바로 세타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요 세타가 알고 요 길이 알게 되면 요 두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역시 삼각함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는 두 주향선 간의 수평거리, 그러니까 빨간색 선의 길이가 되는 거고, 지층의 두께는 바로 녹색 선, 요 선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이제 정보를 이용하게 되면 이제 지층의 두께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경사를 구하는 것하고 두께를 구하는 거는 수업 시간에 학습지를 가지고 같이 토의를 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